파트 1. 자연스러운 만남의 표현이에요. 저희 만났을 때, 소개할 때, 헤어질 때 인사드릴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챕터 1, 유닛 1. 일상적으로 인사할 때. 처음에요. 인사말 일본어엔 세 가지가 있어요. 아침에 하는 말, 낮에 하는 말, 밤에 하는 말. 아침에는요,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친한 사이끼리는 おはよう까지만 하시면 되고요. 낮에 하는 말, こんにちは. 밤에 하는 말, こんばんは 라고 하시면 돼요. 유닛 2 갈게요. 근황을 물어볼 때요. 자, 잘 지내냐고요. 그래서 잘 지내요 라고 대답하는 거 살펴볼게요. 자, 잘 지내십니까? お元気ですか?元気가 건강이에요. 그러니까 건강하시냐고 묻는 거예요. お元気ですか? 그래서 항상 일본 분들은 이렇게 주로 대답을 해요. 아, 덕분에 잘 지내요 라고 꼭 항상 대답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おかげさまで, おかげさまで가 덕분에란 뜻이고요. おかげさまで元気です. 덕분에 잘 지낸다고요. 자, 그 다음 상대방에게 물어봐줘야 되겠죠? あなたの方は? あなた가 당신이니까요. 당신 쪽은요. あなたの方は? 라고 하시면 돼요. 유닛 3를 보니까 오랜만에 만났어요. 반가워서요. 오랜만이네요. 라고 하는 표현을 볼까요? お久しぶりですね.久しぶり가 오랜만에 라는 뜻인데요. 좀 높게 정중하게 말하는 거예요. お久しぶりですね. 친하면 아, 久しぶり 라고 하시면 돼요. 久しぶり 정도만 아시면 되겠어요. 유닛 4로 가니까요. 안부를 물어보는데요. 자, 당신 말고요. 가족분들 잘 지내세요? 누나, 언니, 오빠, 부모님은 잘 지내세요? 라고 물어보는 거 하나만 먼저 볼게요. 누구누구는 元気ですか?誰々は元気ですか? 를 붙일 건데요. 일반적인 게 가족분들이니까 가족분들 한번 볼게요. 가족은 家族 비슷하죠? 근데 ご를 붙여서요. ご家族の 그리고 여러 명이니까 皆さん을 붙일 거예요. 자, ご家族の皆さんは元気ですか? 다시요. 가족분들은 잘 지냅니까? ご家族の皆さんは元気ですか? 다 잘 지내요. 그러면 みんな元気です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챕터 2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아는 사람들, 지인분들, 가족들, 친구들 처음 만났을 때 소개를 해야겠죠. 자, 일단 처음 뵙겠습니다 라고 말을 해야 되겠죠. 처음 뵙겠습니다 는 はじめまして, はじめまして. 그리고 나서 잘 부탁드려요 라고 서로 대답을 해주는 거죠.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자, お願いします는 빼고 그냥 どうぞよろしく 라고 하셔도 되고요. 그것도 빼서 친구끼리는 よろしく 라고 하셔도 돼요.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자, 붙여볼게요. 처음 뵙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はじめまして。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라고 하시면 돼요. 유닛 2는요, 상대방하고 좀 친해지고 싶어서 여러 가지 질문을 해요. 그럴 때 가장 많이 하는 게 고향이라던가 학교, 가족 이런 것에 대해서 질문을 하죠. 그럼 간단하게 한 두 개 정도만 보면요. 학교 어디 다니세요? 学校はどちらですか? 가족분은 몇 분이세요? ご家族は何人ですか? 라고 질문하시면 돼요. 자, 유닛 3를 봤더니요. 소개하실 때 이렇게 소개를 해야겠죠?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소개를 하기도 하고 상대방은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소개를 하기도 하겠죠. 일단요. 이렇게 말을 해주시면 돼요. 자, 지금부터 타나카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田中さんを紹介しましょう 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 실제로 타나카상이 제 옆에 왔어요. 이분은 타나카 씨입니다 라고 할 때는 이분이라고 했을 때 こちらは 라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こちらは田中さんです 라고 하시면 돼요. 그럼 자기소개는 自己紹介라고 해요. 어디 모임을 갔을 때, 미팅을 갔을 때 저의 소개를 할 때요. 잠깐 제 소개를 할게요 라고 할 때는요. ちょっと自己紹介させてください. 저 자기소개하게 해주세요 라는 뜻인데요. 자기소개하겠습니다. 自己紹介させてください 라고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소개도 했고 이제 헤어질 시간이 왔어요. 챕터 3. 헤어질 때 인사는요. 좀 さよなら라고 많이 들어봤을 텐데 さよなら 하면요. 어감이 좀 오랫동안 헤어질 때 쓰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때그때 좀 상황에 따라 맞춰서 쓰셔야 돼요. 자, 내일 봐요 라고 할 때 제일 많이 쓰는 표현이 また明日. 明日가 내일인데 また가 또예요. 그러니까 내일 또 봅시다 라고 해서 ではまた明日. じゃあまた明日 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 가까운 시일 내에 또 만나요 라고 좀 어려운 거 한번 잠깐만 볼게요. 그러면 またいずれ近いうちにまた会いましょうまた会いましょう 하면 다시 뵙겠습니다 입니다. 유닛 2를 봤더니요. 자리에서 이제 일어날 때요. 만나서 반가웠어요. 그리고 즐거웠습니다. 두 가지 표현만 볼게요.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お会いできて嬉しかったです. 오늘 즐거웠어요. 楽しかったです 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 유닛 3를 볼게요. 마지막 유닛 3는요. 그 밖에도 작별 인사라던가 안부를 전할 때 다양한 표현들이 있는데요. 이런 거예요. 아, 어머님께 잘 안부 전해드려. 선생님께 부디 안부를 전해줘 라고 할 땐 어떻게 하냐면요. 기무라 선생님께 부디 안부를 전해주세요 라고 할 때는 기무라 센세이にどうぞよろしくお伝えください 라는 표현을 써요. 伝える는 전달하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전달해 주세요는 보통 ください를 쓰죠. ください는 뭐뭐 해주세요. 그러면 전달해 주세요니까 お伝えください라고 하면 되고요. どうぞよろしく라고 해서 부디 안부 전해주세요. 다시 한 번만 읽어보면요. 기무라 센세이にどうぞよろしくお伝えください 라고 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저랑 파트 1의 간단한 자연스러운 만남의 표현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만났을 때 어떻게 한다고요? 아침, 점심, 저녁 인사가 좀 다 다르다고 했었고요. 헤어질 때는 さよなら보다는 じゃあまた 라고 하시면 되고, 소개할 때는 こちらは誰々さんです 라고 정도 간단한 표현, 근데 꼭 알아둬야 할 표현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파트 2에서는 더 자세하고 정말 꼭 알아야 되는 중요한 세련된 교재를 위한 표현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다음번에 파트 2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また会いましょう。